하체 잡소리 없네요. 어, 괜찮네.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조부장입니다. 중고 중형 세단 중에서 말리부가 더 낫다, 내 외관 성능까지 한 번에 잡아줄 수 있는 이런 가성비 좋은 세단이니까 제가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어, 시승기를 통해서 인사드립니다. 사실 시승 안 하려 했는데 요 노란색 캘리퍼, 스포츠 캘리퍼가 저의 마음을 또 붕 뜨게 만들어 가지고 상품화 과정 하기 전에 광택 세차도 안 했는데 또 주유도 할 겸 겸사겸사 차를 끌고 나왔습니다. 지금 소개할 차는 이제 올 뉴 말리부 이 점 영 터보 엘티제트 모델입니다. 아, 현대기아 가지지 못한 이 쉐보레만의 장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detune된 엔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캐딜락, 어, 캐딜락 엔진을 사용했다는 거에 큰 의의를 두고 제원 마력수가 이백오십삼 마력인데 어, 일반 영역에서는 충분한 성능을 내고 있고, 실제로 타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고급유 넣었을 때랑 일반유 넣었을 때랑, 물론 일반유도 주행 가능한데 고급유를 주유하게 되면은 훨씬 더 퍼포먼스 있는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삼십 대, 사십 대 가족을 꾸리면서 탈 수 있는, 근데 약간의 스포츠성을 추구하신 분한테는 이런 말리부가 아주 좋은 대안이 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번 타보면서 제가 한번 느낌 보겠습니다. 아, 바로 뜨네. 연료 부족. 기름 넣으러 왔는데. 옵션 이런 거는 제가 일전에 설명드렸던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말리부를 이제 타보질 않았기 때문에 뭐 잠깐 탄다고 뭐 모든 걸 알 수 있는 건 아니겠으나 한번 이 느낌이 어떤가, 또 혹시나 이 차 주행하면서 뭐 어떤 트러블은 없는가 한번 확인하는 과정도 있으니까. 펀치력은 좋네요. 일단 미션에서 약간 좀 반응이 느리다는 느낌은 있긴 합니다. 근데 뭐 전혀 문제될 건 아니고, 뭐 상품화를 하기 전 차를 가지고 뭐 제가 뭐 그런 극단적인 극한의 상황에서 운-, 운행할 수는 없으나 이백오십삼 마력이 주는 이 엔진의 서-, 퍼포먼스는 충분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타일이 좋죠. 스타일. 쉐보레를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어, 말리부 디자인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스포티한 느낌과 밸런스 좋고요. 핸들 쏠림 없습니다. 사실 제가 차를 매입할 때도 외 내용을 보고 판단할 때, 아, 이 차는 그런 이제 기본적인 밸런스에 대한 문제는 없겠구나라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차를 좀 아끼고 관심 있는 분이 타는 것 같아요. 딱 브레이크만 봐도 알 수 있죠.
사고라는 거는 뭐 자의든 타의든 발생할 수 있는 건데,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은 차량 관리는 자의입니다. 내가 신경 쓰고 관리 잘한 차하고 안 한 차하고는 확실히 그 컨디션이 당장 뭐 보증기간 안에는 큰 차이가 없는데, 지금 이 차처럼 보증기간이 지났을 경우에는 관리에 따라서 차량 컨디션이 정말로 하늘과 땅, 땅처럼 차이가 납니다. 그런 면에서 일 인 차주가 관리 잘한 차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자동차 전용 도로를 순항하고 있습니다. 이런 순항 auto cruising 하기에는 딱 좋습니다. 뭐 힘 충분하고 승차감 좋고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너무 무르지도 않고 딱 좋은. 근데 핸들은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는데, 아쉬운 게 <laughs> 저번에 영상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 핸들 뒤에 있는 요 버튼 두 개가 이 paddle shift가 아니고 오디오 리모컨입니다. 여기 paddle shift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어 방지턱 어, 부드럽습니다. 하체 잡소리 없네요. 어, 이 고질병으로 뒤에 너클이 이제 덜덜거리는 게 있다는데, 어, 일단 이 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없거나 아니면 전차주가 조치를 했거나. 어, 괜찮네. 예, 좋아요. 오, 좋아. 방지턱. 급정거 해보겠습니다. 어, 내 가방! 세팅. 아, 이 핸들 유지는 안 되는구나. 자, 핸들 한번 놔봤는데, 아, 이탈하는 정도를 좀 보정해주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버전이 그렇게 상위 버전 아니네. 센터 유지가 아니라 차선 이탈을 막아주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해서 핸들 놓고 이런 자율주행은 안 된다는 거. 짧은 뭐 시운전입니다만은 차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차 부드럽고 정말 좋아요. 아, 좋네. 제가 이 차를 검토한다면 전 확실히 소나타보다 이 차를 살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리스크라가 독삼사를 빰치는 이런 유지관리비가 이 차의 가장 단점인데, 그러니까 좀 차가 싸겠죠. 판매 금액이 말리부 풀옵션이거든요. 아반떼 에이디보다 더 싼 금액으로 판매가 됩니다. 저라면 이거 삽니다. 예, 정말 권해드린 게 이 점 영 터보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짧은 시승기 마치고 차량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긴 고급유가 없네. 두 대의 말리부가 있습니다. 왼쪽은 이 점 영 엘티제트, 어, 제가 시승했던 모델이고, 오른쪽은 일 점 오 엘티 모델입니다. 말리부의 장점은 이런 스타일리시한 외관, 둘 다 터보차죠. 이 점 영도 터보, 요 일 점 오도 터보. 특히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말리부의 풀옵션에 보시면 됩니다. 모든 에이치아이디라든지 에이씨씨 그리고 썬루프까지, 휠도 십구 인치에다가 포핏 캘리퍼까지 튜닝되어 있어가지고 요런 차를 찾는 분의 니즈에 가장 부합하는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말리부도 단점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브랜드 인지도, 감가, 뭐 살 때는 가성비가 장점인데 반대로 파실 때는 좀 감가에 대한 부분을 또 염두에 둬야 되고, 국산차 치고는 현대차에 비해서 비싼 수리비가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좋은 중형세단 찾는 분들한테는 어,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신차가 삼천만 원 넘는 차가 지금 천삼백만 원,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이거는 지금 차량 금액이 육백구십만 원, 아반떼보다 싸죠?